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자, 이제 며칠 안 남은 국가직 시험 준비 잘 하시리라 믿고, 이제 국가직과 지방직 한꺼번에 다 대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이제 오늘 6장의 챕터 6에 해당되는 부분 풀도록 할 거예요. 자, 114페이지에 어휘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같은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죠. 자, this leaves his speeches open to all sort of malign interpretation 이라고 나왔어요. 자, malign 우리 저번 시간에 mal 붙어 있으면 bad, 나쁜의 의미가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악의적인 이란 표현이잖아요. 이미 앞에서 배워왔던 표현들은 우리가 단어를 보실 때 바로바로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1, 2, 3, 4 중에서 나쁜의 의미를 찾아봐야 되겠는데 이 malign의 반대말은 2번의 benign이죠. 그쵸? ben이 붙으면 good의 의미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상냥한, 인자한, 뭐 날씨가 좋은 뭐 이런 의미라고 그랬죠. benign은. 1번에 나와 있는 flattering은 flatter가 아첨하다 이런 표현이니까 아첨하는 이란 의미가 되겠죠. 물론 유망한 이란 의미도 있어요. 자, 3번에 evil, 바로 3번이 나쁜, bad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뭐 나쁜, 악의적인 이런 의미가 되겠죠. 3번이 답이 되겠고요. 4번에 exaggerated는 뭐예요? exaggerate이 과장하다 이런 표현이니까 과장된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4번 같은 그 exaggerate는 뭐 외우시는데 별로 어렵지는 않을 텐데 ex가 바깥으로, ag가 up, 위로, gere carry, 나누다의 이렇게 나르다의 의미예요. 한마디로 바깥으로 위로 이렇게 나르는 거니까 굉장히 과장되게 나르다의 의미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뭐 크게 어근을 중요시 여길 만한 그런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에 빈칸에 들어갈 표현들 보도록 하죠. 우리는 앞에서 주로 밑줄 그은 것과 같은 표현들을 많이 봤잖아요. 자, 이번에는 이번 6챕터에는 빈칸에 들어갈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빈칸에 들어갈 것은 문맥에 잘 맞는 거를 골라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밑줄 그어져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죠. 밑줄은 바로 밑줄만 보고 동의어를 찾아내면은 시간이 좀 절약이 되는데 blank가 되어 있으면은 문맥 파악을 꼭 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어요. 자, 1번에 있는 그 내용을 해석을 하지 않았네요. 자, 이것은 그의 스피치에, 그의 연설에 open, 열어진 채로 leave, 남겨두었다라는 말이죠. 무엇에 오픈된 채로 그의 연설을 남겨두었다는 거예요. All sort of, 모든 종류의 악의적인 해석에 라는 표현이 되겠죠. Sort of는 kind of하고 똑같은 의미가 되는 거고요. 자, 2번.
자, he got a deadly wound inflicted in the blank with a well-trained enemy squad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사람이 got, 얻었다는 거죠. 뭘 얻었어요? 치명적인 상처를 얻었대요. 자, 어떤 상처인지 PP 이하가 수식을 해주고 있죠. 자, inflicted 되었다라는 거죠. 자, inflicted라는 표현은 뭔가 이렇게 벌 같은 거를 주다 혹은 상처 같은 것을 입히다 이런 표현이에요. PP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상처를 입은 이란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치명적인 상처인데 어떤 것에 의해서 무엇이 가해져서 입은 상처라는 거예요. In the 어디에서. 자, 거기 나와 있고 자, 뒤에 봤더니 잘 훈련된 적의 squad 분대, 군대 같은 것에 군대와의 무엇이라고 돼 있죠. 그럼 1, 2, 3, 4를 봐야 되겠어요. 자, 싸우다. 그 다음에 enemy가 나왔기 때문에 전쟁과 관련된 그런 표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 2, 3, 4번에 봤더니 다 ISH가 붙어가지고 굉장히 헷갈려 보이죠. 자, 1번에 먼저 boorish라고 나와 있네요. boor가 한 단어예요. boor가 명사로 촌뜨기란 뜻이에요. 촌뜨기. 그러면 boorish는 촌티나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촌스러운. 자, 그 다음에 2번에 flourish가 있어요. 자, flourish에는 flour가 들어있네요. flour. flour가 뭐죠? 밀가루 같은 거잖아요. 그런데 flourish는 밀가루 같은 게 굉장히 이렇게 뭔가 좀 많아 보이죠. 이렇게 가루 같은 거라서. 그래서 번창하다, 번성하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우리 앞에서 배웠었던 brandish라는 단어 뭐였죠? 칼 같은 걸 휘두르다. 그쵸? 이 brandish하고도 동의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의미 자체가 자동사로는 번영하다, 번성하다의 의미가 1번 의미가 되는 거고 타동사로는 칼 같은 걸 휘두르다의 brandish와 동의어의 의미가 돼요. flourish는. 자, 그 다음에 3번에 skirmish가 나와 있네요. skirmish. 자, skirmish는 작은 접전.